부처님은 어리석은 사람의 세 가지 특징을 가르치셨습니다. 첫째, 악한 행동을 해도 후회하지 않으며, 둘째, 선한 행동을 후회하고, 셋째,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것과 같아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해 고통을 반복하게 합니다. 부처님은 이런 어리석음이 삶을 파괴한다고 경계하셨습니다. 한 목동이 이웃의 양을 훔치고도 내가 더 필요하니까 라며 당당했습니다. 악한 행동을 해도 마음에 거리낌이 없고 오히려 스스로 정당화하는 모습은 무자각의 극단입니다. 결국 그는 신뢰를 잃고 고립되었지만 스스로 원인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이를 마른 땅의 씨 뿌림이라 경계하셨습니다. 한 여인이 가난한 이에게 밥을 주었으나 내 밥이 줄어들었다며 후회했습니다. 선한 행동 뒤에 탐욕과 계산이 따라오는 모순입니다. 이런 마음이 쌓이면 선한 마음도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선한 마음에 독을 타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선행 후 기쁨을 느끼지 못하면 선의 근원이 마르게 됩니다. 한 장인이 실수로 불을 질렀으나 바람 탓이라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비판을 받으면 오히려 성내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고립되었습니다. 고집은 마을 전체를 불신의 늪으로 빠뜨립니다. 부처님은 닫힌 문은 빛도 들이지 않는다고 경계하셨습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성장의 기회도 막힙니다. 현명한 사람은 악을 행하면 반성하고 선을 행하면 기쁨으로 이끌며 잘못을 인정해 성장합니다. 부처님은 어리석음이 가장 큰 어둠이라 하셨습니다. 자각과 겸손으로 그림자를 걷어내면 마른 땅에도 비가 내리고 닫힌 문도 열립니다. 당신의 그림자는 어디에 있나요? 오늘부터 현명한 선택을 시작합니다.